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문재인과 민주당이 광화문 집회에 대해 연일 강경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은 광화문 집회가 마치 미래통합당과 관련이 있는 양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의 집회 책임을 씌워서 현 정권의 지지율 추락 국면에 전환을 꾀하겠다는 의도가 의심됩니다. 미래통합당은 광화문 집회 주체와 연관성이 드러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민주당의 이 같은 공세는 거짓 선동의 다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역풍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전개 과정을 냉정하게 따지면 문재인과 민주당 등 현 정권이야말로 그 실질적인 책임에서 자유롭기 어렵습니다. 대통령 문재인이 코로나십구 극복 가능성을 언급할 때마다 우리 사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는 사이클이 되풀이되어 온 것은 팩트로 확인이 되는 사실입니다. 경솔하고 신중치 못한 대통령의 말 한마디가 방역의 긴장도를 떨어뜨려 확진자가 느는 원인이 된 게 아니냐는 의구심을 뒷받침하는 사실들이 존재합니다. 문재인은 지난달 이십일 오늘 국내에서 코로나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 육 개월 되는 날 국내 지역 감염 확진자 수가 드디어 네 명으로 줄었다며 국민 여러분을 중심으로 의료진, 방역당국, 지자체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우리는 코로나를 이겨가고 있다고 섣불리 코로나십구와의 승리를 선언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전 세계가 여전히 코로나십구가 유행 중이고 적지 않은 전문가들이 곧 이 차 대유행이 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전 세계로부터 동떨어져 있는 나라도 아닌데 문재인의 이 같은 발언은 매우 이해되기 어려운 발언이고 결국 부동산 문제 등으로 지지도가 추락하고 있는 문재인이 정권 홍보 목적으로 한 발언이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정부는 문재인 발언 나흘 뒤인 이십사일 전국 교회를 대상으로 소모임이나 행사 등을 금지했던 핵심 방역조치 의무화 행정조치를 이 주 만에 해제했습니다. 정부의 이 같은 조치가 대통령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조치가 방역에 대한 국가적 긴장도를 떨어뜨릴 것임은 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성급함은 이뿐이 아닙니다. 광복절은 대체 공휴일 지정 대상이 아님에도 문재인 정부는 십칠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경기 활력 제고를 위해 연휴를 조성한 것입니다. 문제는 대통령의 이런 발언과 그 이후 이어진 정부의 통제 완화 조치가 적지 않은 국민들에게 한국이 코로나십구와 대결에서 사실상 승리한 듯한 잘못된 시그널을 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또 주말 여섯 차례 외식을 하면 정부가 일만 원을 보조해주는 식의 외식 여행 지원 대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외출도 하고 외식도 하라고 정부가 적극 권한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는 다 잡았으니 이제 소비 진작을 잡겠다는 정부의 의도를 국민에게 보여준 행위였으나 그로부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정부는 외식 여행 지원책을 급하게 취소하며 또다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 같은 외식 여행 지원책을 발표했던 것인지 의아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확진자 증가세가 주춤하자 경제 살리기에 우선순위를 두는 움직임을 보였을 때도 방역당국은 우회적으로 반대 입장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지난달 이십일 휴가철이 되면 사람들의 이동량이 늘어나게 되고 코로나십구에 노출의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다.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가급적 집에서 안전한 휴가를 통해 재충전의 계기로 삼아주셨으면 한다며 문재인 정부의 외식 여행 지원 대책, 즉 외출 지원 대책에 대해 우려를 표시한 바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줄어들자 정부가 방역당국과 충분한 논의 없이 성급한 대책을 내놓은 정황입니다. 경제 위기에 대응한다는 목적의 문재인의 조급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문재인은 지난 이월 코로나십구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닷새 후에 신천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난 삼월에도 신규 확진자 수를 더 줄이고 안정 단계에 들어가면 그야말로 코로나십구 방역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곧이어 서울 구로구 콜센터 집단 감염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 두 경우 다 문재인이 직접 언급한 이후 이 같은 일이 발생했다는 점에서 한국의 코로나 사태 확산에 문재인의 책임도 결코 가볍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난달 이십일 대통령 발언 한 달 만에 최근과 같은 악화된 감염 사태가 재현되면서 광화문 집회 시위를 강행한 전광훈 목사 측에만 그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국가의 방역 태세에 이완을 불러오는 발언을 수시로 해온 문재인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당과 서울시의 코로나십구 관련한 이중잣대도 문제라는 비판에서 자유롭기 어렵습니다.
박원순 오일장이 가족의 의견이 아닌 민주당의 의견이란 것은 박 전 시장 조카에 의해 밝혀진 바 있습니다. 광화문 집회나 민주당과 서울시의 오일 분향소 운영은 다중의 모임을 금지한 방역법 기본 취지에 비춰볼 때 둘 다 위배 소지가 있는 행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급속도로 확산되는 와중에 대규모 집회를 감행한 전광훈 목사 일행의 행위는 마스크 착용 등 최소한의 방역 수칙은 지켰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확산 책임을 특정 교회에 집중시키고 심지어 연관성도 없는 미래통합당까지 엮어서 비난하는 민주당 정권의 행태는 국정을 책임진 집권 세력으로서 당당하지 못한 태도가 아닐 수 없고, 또한 자신들의 그간의 잘못과 무능에 대해선 입을 다무는 내로남불과 무책임한 태도라 할 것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